와, 그냥 없는 게 없어요. 신선한 채소에 야채.
지금 제철 재료들이 다 모였네요, 그냥.
이거 먼저 먹을까? 이거 먼저 먹을까? 맛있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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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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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안녕하세요. 탤런트 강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공기 셰프입니다.
저희는 지금 생거진천 전통시장에 와 있습니다. 셰프님, 생거진천이 뭔지 아세요?
잘 알죠. 살아서는 진천. 그만큼 살기 좋다는 고장이죠. 진천을 대표하는 말이죠.
아, 그래서 자연재해도 적고 일조량이 많아서 수확도 풍부하고 그래서 살기 좋은 곳이라고 유명한 곳이 바로 진천입니다.
예, 옛것과 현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고장. 자, 생거 진천 전통시장으로 장보러 가실까요?
네. 셰프님, 여기도 채소 가게, 저기도 채소 가게. 어머, 채소 가게 참 많네요.
여기 생거 진천 전통시장은 채소가 정말 유명해요. 여기 상인들이 직접 재배하고 수확해서 갖다 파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참 깨끗하고 좋네요.
예, 마트 같죠?
네. 와, 그냥 없는 게 없어요. 신선한 채소에 야채.
지금 제철 재료들이 다 모였네요, 그냥.
네. 어머머. 어머, 이거 콜라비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나요? 어머, 셰프님, 이거 요리 어떻게 해서 먹어요?
아, 요거요. 잘라서 볶아 먹기도 하고 피클로도 먹고요. 요즘 가정주부님들이 물김치로도 많이 해 먹더라고요. 아주 맛있고 단단하면서도 알싸하면서도 단맛이 나는 콜라비입니다.
어머, 여기는 또 신선한 채소들이 쫙 있고, 어머, 흑당근에 애호박, 어머, 오이도 있네요.
아, 이 오이가 이곳 진천 특산품이에요. 강수영 선생님도 오이로 얼굴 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오이 어떻게 고르세요?
아유, 저희야 믿고 사죠.
아, 그러세요? 오이는 이렇게 곧고 단단하고 특히 꼭지가 신선해야 잘 고르는 방법이에요.
아,
그리고 이 오이는 이뇨작용에도 좋고 미용에도 좋고 그리고 성인병에도 좋은 아주 좋은 재료죠.
오, 이제는 고를 때 신경 좀 써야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항아리가 그냥 한 곳에 쫙 있네. 아니 이곳에 이런 옹기가 있을 때가 아닌데.
그죠? 마트에 온 기분이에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야, 그냥 옹기가 골고루 색도 다르게 참 많네요.
이야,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시집 오니까 아버님은 질그릇을 하시고 아빠는 이 옹기를 만들고 어머니는 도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제가 물려받아가지고 저희 아들 거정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 40년 가까이 해갑니다, 지금.
와, 대단하네.
야, 아니 그러면 3대가 하시네요.
예.
이야, 좀 구경 좀 할게요,
와.
예, 예, 하세요.
어머니.
오.
참, 어우. 근데 셰프님, 옹기의 특색이 뭐예요?
아, 이 옹기는 흙으로 만들잖아요. 흙으로 만들면 공기가 통해요. 공기가 통해야 장을 담더라도 쉬 상하지 않고 발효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저희 집에 장독이 쫙 있는 걸 봤어요. 근데 요새 너무 아쉬워요. 아파트라 좀 없어지더라고요. 아, 근데 어머니, 이 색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좀 달라요.
예.
왜 그래요?
어.
그러니까 여러 이렇게로 만들어 놓으면요, 사람들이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해가지고 차양대로 자기네가 골라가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이렇게 손으로 빚을 때
아,
예.
보면 약간의 틀린 그런 색깔들이 있나 봐요.
야, 그런가 봐요. <laughs>
여기도 간판도 참 깔끔하고 예쁘네요.
너무 쾌적해요.
네. 어머, 생거 진천 전통시장 쌀돌이?
깔끔하고.
<laughs> 저기 쌀돌이 한번 들어가 봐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 오십시오.
아니, 제가 들어오다 보니까는 그 간판이 쌀돌이라고 써 있어요.
예, 제 별명이 쌀돌이입니다. <laughs> 제가 진천쌀 홍보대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쌀돌이라고 지어졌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가 우연히 들어왔는데 잘 들어온 것 같네요.
예.
사장님, 진천쌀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진천쌀이 유명하기는 저 금강 최상류 지역이라요. 물이 깨끗하고 토질이 엄청 비옥합니다. 그리고 또 전국 쌀 품평대회에서 대통령상을 3번씩이나 차지했어요. 그리고 또 전국 최초로 품질 인증 마크까지 받은 진천쌀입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합니다.
생거 진천쌀 자랑이 대단하시네요, 진짜.
그러네요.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얼마든지 보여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왜 쌀이 왜 이렇게 없어요?
예, 지금 오늘 택배로 다 거의 빠졌고, 예, 지금 또 오늘 시켜갖고 지금 정미소에서 오는 중입니다, 지금.
아, 어우, 쌀 있네요.
예.
아, 보니까 향도 좋고 되게 윤기도 좋고요.
<laughs> 예.
예, 되게 이걸로 밥하면 되게 차질 것 같고 고소할 것 같네요.
아,
되게 좋아 보이네요.
예, 엄청 찰지고 기름집니다, 아주 그냥.
아,
아니, 그냥 바로 뽑은 것 같아요. 이게 아주 맛이 싹싹 씹히는데요?
예, 이게 진천쌀은 원래 막바로 이제 도정을 해서 갖고 오기 때문에요. 금방 드실 수 아주 맛있습니다, 쌀이.
그래서 그렇구나.
생거 진천쌀이 그래서 유명한가 보다.
예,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와, 시장을 많이 돌았더니 출출하다.
출출하시죠?
네.
저희 뜨끈뜨끈한 국밥 한 그릇 어떠세요?
저 같은 미인은 순댓국을 좋아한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그럼 가시죠.
Out of all the room, stealing your heart away. It looks bad, but what they really don't tell you is it all gets better someday. What's the point now? What is the meaning of beliefs that you are believing? Seems they got you blind to your virtue in the sun.
선생님 좋아하시는 순대국밥 많이 드세요.
네. 이야, 순대가 꽉 찼네.
저는 이걸 이렇게 딱 얹어서 먹습니다. 아유, 잘 먹었다. 아니, 여기다 새우젓 넣고 청양고추 넣고 그러니 국물이 칼칼하니 아주 맛있었어요.
예, 가마솥으로 푹 끓인 국물 맛이 정말 진국이죠.
네. <laughs> 아니, 이 집 순댓국 맛있다고 추천하고 싶은 집이에요.
아, 맛집입니다. <laughs>
셰프님, 오늘 요리하는데 어떤 요리를 하실 거예요?
예, 이따가 제가 구상하고 있는 요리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꼭 들어갈 재료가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전통시장에서 사야 되는 건가요?
예, 여기 한약방.
한약재도 들어가요?
예.
<laughs> 네.
한번 들어가실까요?
와, 한약재 참 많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셰프님, 오늘 요리에 쓸 재료도 여기 있다는 거예요?
예, 제가 요리에 쓸 한약재는 천마예요.
사장님, 혹시 천마 있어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어머, 이 무슨 뿌리가 이 천마지? 아니, 저는 그냥 갈아 먹고 뭐 이러는데.
예, 그래서 이제 생걸로 자체적으로 나왔을 적에는 요구르트나 야구르트에 이제 갈아먹고 이렇게 건조된 것을 이제 뭐 분말로 해서 어린애들 간질 환자나 편두통 있는 사람들 그런 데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이 요리를 이 재료를 가지고 심혈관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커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잘라서 넣으면은 소화도 돕고요. 되게 피 혈액순환도 좋아가지고 오늘 이걸 가지고 사용할 겁니다.
이야, 이렇게 많이 장 봤는데 우리 또 뭐 사러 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예, 되게 많아요, 볼 게.
<laughs> 이야, 그런가요? 이쪽에 이제 장도 많이 받고.
예, 살 것도 많이 사고 볼 것도 많이 보고 좋았죠?
네, 네.
예.
아니, 근데 약간 배에서 그냥 철철하게 또 느껴지는데? 아, 잠깐만, 셰프님. 이 냄새, 나의 코를 유혹하는 냄새가 무엇일까요?
오, 무슨 냄새죠?
어머, 저기 오리집 있어요. 우리 한번 들어가 봐요.
제가 좋아하는 오리.
아?
가시죠.
네.
네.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이야, 많다. 사장님, 근데 오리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요?
예, 여기는 오리 직판장으로서 우리 오리 매장에는 오리 훈제가 있고요. 또 오리 소시지가 있고 너비아니가 있고 또 우리 주품목인 오리 주물럭이 있습니다.
오, 오리 주물럭이요?
예.
아니, 근데 사장님, 이렇게 무슨 뭐 구수한 냄새가 나요?
예, 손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시식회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맛 좀 봐보세요.
우와.
와.
<laughs> 이 냄새였어요.
아.
<laughs>
예, 집에서뿐만 아니라 캠핑이나 여행 가서 구워 먹어도 너무 좋겠어요.
아이고, 저기 있는 저 냉장고가 우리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거 먼저 먹을까, 이거 먼저 먹을까. 아, 셰프님, 기름이 너무 근데 많아요.
이건 몸에 좋은 기름이에요. 예, 불포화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이 오리에는 아미노산하고 콜라겐이 많아서 아주 몸에 유익해요. 그러니까 아주 많이 드세요.
<laughs> 아, 셰프님도 같이 먹어요.
예, 같이 먹죠.
<laughs> 아, 먹으세요, 네.
예. 와, 쫄깃쫄깃.
맛있다. 사장님, 이 오리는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예, 이 오리는 우리 진천 지역에서 저희가 직접 사육해가지고 이 가공을 해서 갖고 온 오리입니다.
어머, 그럼 이거 농장도 있어요?
예.
그럼요. 우리 농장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저희 농장을 한번 구경하실래요?
정말요?
예. 그럼 가보세요.
네. 아, 이쪽이에요? 잘 됐네, 주변도. 우와.
와.
<laughs> 사장님, 아까 말씀 오리 농장이 여기예요?
예, 아까 우리 매장에서 드신 오리고기가 이렇게 생산되는 오리고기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근데 사료는 뭐 먹여요?
예, 배합사료를 먹이고 있는데 무항생제 배합사료이고 우리 영농법인에서는 그 무항생제 HACCP까지 인정을 받았고 HACCP이란 식약청에서 인정한 그 항생제를 전혀 먹이지 않고 생산한 오리를 말합니다.
그럼 오리가 식탁에까지 오르려면 얼마 동안 길러야 되나요?
예, 45일에서 50일 정도 그 사육을 하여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오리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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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이곳 생거진천 전통시장에서 아주 맛있는 먹거리를 가득 담았습니다. 맛있는 요리를 할 거 생각하니까 아주 기대가 되네요.
오늘 진천시장에서 장본 거 가지고 우리 셰프님의 레시피를 보고 싶습니다. 가시죠.
예, 가시죠.
생거 진천 전통시장에서 싱싱한 식재료를 가지고 오늘은 우리 셰프님께서 어떤 요리를 해드릴지 궁금합니다.
예, 지금 할 요리는요, 진천 지역에서 나는 재료들만 사용해서 제가 커리 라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야채를 먼저 썰겠습니다. 야채는 푹 익히니까 너무 작거나 얇으면 씹히는 맛이 없고 다 열에 의해 가지고
아, 그냥 녹듯이 없어진다는 뜻이네요.
예, 없어지니까 조금 두껍게, 예, 두껍게 써는 게 포인트예요.
네. 두껍게. 네.
자, 예, 맛있어 보이죠?
고구마. 네.
자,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다 크게 크게 썰죠?
양파도, 당근, 사과도, 아, 옆으로 그 모양이 참 예쁘네요.
예. 듬성듬성 썰어줘요. 버섯은 그냥
그냥 띄어서, 네.
예, 띄워주기만 하고요. 고기도 먹기 좋게,
조금 큼직하게 썼는데요, 그러면?
예, 먹기 좋게 큼직큼직하게. 그 다음에 아까 샀던 천마, 예, 살짝 조금씩만 이렇게 잘라주면 잘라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잘라져요? 네. 그럼 셰프님, 이제 이거 요리할 준비가 다 됐나요?
예, 이젠 커리를 볶기만 하면 돼요.
아, 네. 그럼 이거 볶으러 가야겠어요?
예, 가시죠.
네.
자, 먼저 올리브오일을 프라이팬에 두릅니다. 기름의 양은 야채가 충분히 볶아질 정도로 넣으시면 돼요.
볶아지 정도요.
예, 그래서 먼저 단단한 야채부터 넣는 게, 예, 두 번째입니다.
단단한 야채,
예, 당근, 단호박, 고구마.
고구마.
소금은 한 번에 양념을 하는 게 아니라 두세 번에 걸쳐서 지금, 예, 야채에 간이 돼 있어야 완성이 돼서도 훨씬 더 맛있어요.
아, 그게 팁이에요?
자, 색깔 어때요?
노릇노릇해졌어요.
예, 노릇노릇해졌죠? 자, 이때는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고요.
아까 썰어놓은
아, 한우.
예, 진천 한우 예, 이제 넣겠습니다.
네.
얘도 조금 노릇노릇하게 볶는 게 포인트예요. 예. 자, 이렇게 됐으면, 자, 보통 가정에서는 물에 타서 넣잖아요.
그렇죠. 물에 타갖고 넣죠.
근데 이 커리 전문점은 이 커리 가루를 넣고 볶거든요.
그럼 뭉치지 않나요?
절대 안 뭉쳐요. 이게 바로 집에서도 스페셜하게 커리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불을 약간 줄이고 커리를 예, 넣습니다.
You would not believe your
자, 아까 썰어 넣었던 천마, 예, 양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살짝만. 요게 향을 끌어내는데 아주 굉장히 예, 포인트예요.
포인트네요.
'Cause they fill the open air teardrops everywhere.
이제 다 됐나요?
예, 이제 물만 넣어주면 완성됩니다.
I'd like to make myself believe that
자, 어떠세요?
이제 완성된 거예요?
모두, 예, 야채들 색이 다 살아있죠?
'cause I'd get 1,000 hugs from 10,000 lightning bugs as they try to teach me how to dance. A foxtrot above my head.
두 번째 요리는요. 산 좋고 물 좋고 살기 좋은 고장 진천, 생거 진천 전통시장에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우리 셰프님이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요리는 오리 주물럭이에요. 두 번째 요리는 오리 주물럭인데요. 지금 계절에 딱 맞는 재료들로 준비를 했어요. 먼저 이렇게 오리를 먼저 올려놓고요.
오리를 먼저 넣고요.
예, 잘 안 익는 고추, 단호박, 고구마, 그다음에 새우를 넣어요. 새우도 넣고, 그다음에 요즘 새우철이죠?
고추 넣으시고요. 홍고추. 그다음에 새우 넣고. 그렇죠.
이제는 다 익어가죠? 이제는 야채들을 넣어야 돼요.
아, 네.
예, 야채들을 역시 예, 넣고,
Bendigo, bendigo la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첫 번째 요리인 야채 커리를 시식해 보겠습니다.
커리향이 강하지 않고 야채랑 어우러서 아주 맛있는데요.
예, 야채 본연의 향과 풍미를 최대한 살린 게 이 요리 특징이에요.
이번에는 두 번째 요리인 오리 주물럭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오리를 얹히고 야채를 얹어서 맛을 보겠습니다. 셰프님, 그 오리에 그 특유한 냄새가 없고 야채랑 어우러져 가지고 매콤한 게 아주 맛있는데요?
예, 진천에 아주 건강한 식재료를 담았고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먹기에 너무너무 몸에 좋은 보양식이에요.
그러면 요즘에 한절기에 그 스태미너로 아주 좋겠는데요?
스태미너는 기본이죠. <laughs>
생거 진천시장에서 훌륭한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멋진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예, 이렇게 좋은 먹거리를 가지고 요리를 할 수 있어서 오늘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생거 진천시장 화이팅!
화이팅!
이젠 외롭지 않죠.
너에게 주고 싶은 세 가지 빛바랜 나의 일기장 작은 나의 얘기까지 말하고 싶은 거야. 너에게 주고 싶은 세 가지 바다로 가는 기차표.